하프.
Die.
바꿔.
콜. 받아요.
아이고.
Die.
일단 잽으로.
어디 판 좀 키워볼까?
따당.
받아. 다이.
오케이.
천하무지야.
강필님 5,000원.
삼팔광대.
후후.
갑시다.
<laughs> 바로 시작하자마자 강필님한테 제가 미션 받고
캡.
이번 판은 그만.
38광땡으로 남조선 계리님을 일격을 가했습니다.
Die.
다이. 올인.
세영이 3장, 좀 이따 보고 한번 해드릴게요. 3장 잘 안 하는데 좀 이따
콜.
일곱 끝.
보고 한번 해드릴게요.
아이고, 졌다.
야, 강필님한테 오늘 또 후원 받겠네. 오늘 저녁에 맛있는 거 사 먹어야 되겠네.
다이.
하프유.
콜.
Die.
나 죽을게요.
빙.
왔구나. 콜.
다섯 끝.
천하무지야.
삼팔광땡!
삼팔광대. 가실 때도 오른 뱉어놓고 갑시다.
땡값으로 9억 땡겨십니다. 오늘 삼팔광땡 많이 줬네. 두 번이나 들어왔어.
하프.
배짱 승부를 한번 해봅시다.
Die.
나 죽을게요. 어디 판 좀 키워볼까?
Die.
바꿔. <laughs> 사랑스러운 것.
일단 잽으로. 하프.
올인 막아.
쫄지 마셔.
이번 판은 그만.
들어와, 들어와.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안 들어오네.
이번에 한번 겁나게 내가 따볼 텐께.
하프.
다이.
받아.
콜.
바꿔.
Die.
나 표가 왜 이렇게 안 좋음?
에헤이, 앵간히 좀 올리쇼.
콜.
다이.
멍텅구리 사고.
땡잡이유.
나도 한다면 하는 사람이여. 일곱 끝.
끝장 승부 과연?
알리.
오, 야.
하프.
받아.
콜. 하프.
다이. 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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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이런 이런. 책.
받아.
다이 해야 돼. 배팅은 바로 다입니다.
받아. 콜.
여덟 끝.
구땡!
야, 굿땡이네.
장사. 알리.
남조선 계리님한테 한 칼 맞네.
이 맛에 섰다 하지.
아이고, 내 돈. 감사합니다.
이야. 캡.
콜.
10,000원 적립 성공했습니다.
Die.
하프. 바꿔.
받아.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이번 판은 그만.
독산대, 독산대, 배팅 볼까?
마라. 콜. 복사. 아보.
그렇지.
이거요 바로.
좋다. 빵꽁비니 대구 살지, 예, 대구. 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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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덥다. 덥다, 더워.
하프.
이번 판은 그만.
콜. 이런 이제 내 족보가 뭐냐고 묻지를 마라. 바꿔. 아이.
구사.
구삥.
귀경거리 나오겠네.
3억은 주지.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하는구나.
오, 가본데, 가보자.
빙. 하프.
이번 판은 그만.
바꿔. 아보. 아보.
오, 돈이 많아 놓겠네. 이건 푼돈인가 봐.
백년 먹은 유포만에 질기게 가볼랍니다. 이런 이제. 빙. 똥꼬에 힘 빡 주고 덤벼보시오. 여섯 끝, 한 끝.
아이고, 미치겠대. 그걸 받네.
예승이었어.
그걸 받아. 나는 괜찮다. 나는
다이.
기본.
괜찮다.
하프.
먼저 주고요.
콜.
받아. 빙. 하프.
다이.
콜. 장땡. 독사. 하, 이 맛에 섰다 하지.
배짜의 승부인데 봅시다. 배짜의 승부는 패를 보지 않고
하프유.
Die.
배팅을 한다네.
하프. 하프.
18억 말아봅시다.
Die.
콜.
바꿔.
호텔.
<laughs> 사랑스러운 것.
자신 없음 죽든가.
콜.
콜.
고.
오땡이다. 내가 먹자.
13.
야, 야!
오, 땡.
이야, 진짜 너무하네.
이 맛에 하는 거 아니겠시오?
내 40억.
나한테 반한 거 아니에요? 안 돼, 안 돼.
Die.
다이.
기본.
콜.
쿼터.
하프유.
콜. 멍텅구리 구사.
알리.
163억 내 건데. 들어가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하는구나.
들어간다고 말하고.
하프.
콜.
콜.
Die.
독사.
들어는 봤나 일삼팔.
우후. 가져와, 가져와, 내 돈. 내 돈 가져와.
오늘은 이거 먹고 갑시다.
<laughs> 다시 가져왔네. 6땡이다.
오케이 바리.
하프.
Die.
이 정도는
가져.
바꿔.
봤죠?
받아.
이것이 아름다운 시츄에이션.
하프.
9땡인가?
다이.
받아보자.
바꿔.
이번 판은 그만.
가보.
6대.
가보네.
역시 잡아야 하는구만.
고맙다. 가보네. 고맙다. 20개 되면 2차 가게. 20개 되면. 근데 시간이 없다.
캡.
이번 판은 그만.
하프.
1분 남았는데 20개 되겠나?
받아.
콜.
다이.
빙.
이번 판은 그만.
하프.
오랜만에 세장 섰다. 이것도 괜찮네.
빙땡.
멍탕구리 사고.
맞다, 멍구사네. 재경기 더 갈까? 34억 많은데. 가자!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가는 거야.
망했네.
슬슬 워밍업.
콜.
죽어.
자신 없음.
다들 별거 없나 봐요.
망했다. 돈 다 썼는데.
하프.
다이.
콜.
이번 판은 그만.
하프.
콜.
콜.
이런 이런. 하프.
다이.
이 정도는 봤죠?
땡잡이로 가자.
땡잡이요.
알리.
아씨. 아이씨. 아이씨. 이거 아닌데.
다이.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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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 판은 그만.
바꿔.
받아.
이런 이런. 책.
기본.
다이.
바꿔. 일곱 끝.
장사.
어차피 내가 이길 판이었다.
와, 져줄 줄 알았는데 안 져주네. 와, 너무하네. 아까워라, 아까워라.
음메 놀라서 염통 쪼그라들겠네.
어이. 다이.
다이.
헤헤, 이렇게 또 인심을 써주시고.
아까워라, 아까워라. 삼팔광땡인데 아까워라.
원수는 외나무다리에서 만난다더니. 하프.
콜.
죽어.
콜. 일단 째보고.
삥으로.
하프유.
이번 판은 그만.
바꿔. 구삥.
암행어사.
오케이, thank you very 감사.
삥으로. 80.
하프. 다이.
바꿔.
초반부터 돈을 좀 줄락하는 모양이네.
하프.
죽어.
콜.
바꿔.
거짓말이다.
이런 이런. 빙. 다이.
진짜 일리 없어.
받아요.
땡이에요.
가보. 땡은 못 이기겠네요.
구멍통을 주다니. 1이다.
다이. 다이.
하프.
콜.
하프.
쿼터.
콜.
다이.
쿼터.
받아요.
어? 맞네.
옥사.
가보.
야, 그걸 받아.
오늘 운빨 좀 붙네.
감사합니다. 눈깔 가지셨네요.
다이.
쿼터.
다이.
이 정도는 봤죠?
하프.
콜.
죽어.
이런 이런. 쿼터.
콜.
여섯 끝.
여섯 끝.
호호, 여섯 끝인데도 받는 거 보니 배짱이 좋구만.
백년 먹은 육포만액 질기게 가볼랍니다.
하프.
하프 또 치겠지.
콜.
어? 하프는
가보.
네 끝.
안 치네. 감사
오케이,
Thank you very 감사.
감사. 서기인이 어디서 아까 전에 오셨던 분인데.
하프. 하프.
이 정도는 봤죠?
하프. 어이.
하프.
때려버려, 씨. 까짓 거.
콜.
맞네. 다 받는다. 받아줘.
콜,
그래. 다 들어와. 들어와, 임마. 어?
콜.
그래. 큰일 났다.
이런 내 족보가
콜.
콜,
뭐냐고 묻지를 마라.
자신 없음 죽든가.
49 방어?
받고.
콜.
콜.
일곱 끝.
여섯 끝.
뒤끝.
한 끝.
이거 가지고 질렀어.
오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호.
하프. 어이.
받고.
전략이 곧 실력이죠.
어이.
빙. 가보.
재현기 갑시다.
걸쭉하이 막걸리 한 잔 먹고. 백년 먹은 육포만액 질기게 가볼랍니다.
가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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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보
사랑스러운 것. 걸쭉하이 막걸리 한 잔
따당.
가보.
먹고. 팔땡.
독사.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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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 <laughs> 오늘 왜 이렇게 잘 됨?
하프.
하프.
오늘 갑자기 왜 이렇게 잘 됨?
어이.
받고.
한게임 정신 차렸나?
심정은 걱정이 없어.
자신 없음 죽든가.
콜. 땡잡이요.
아이고 씨.
잘 먹을게요.
내가 방어 바꿔야.